그 친구 솔직히 당신 인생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아니, 어쩌면 당신을 망치고 있을지도 몰라요. 당신 곁에 있는 친구들 그중 몇 명은 이 영상 끝나고 나면 연락을 끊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순히 친구를 골라내는 법을 알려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망치지 않기 위해 지금 당장 손절해야 할 독이 되는 친구 4가지 유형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말했습니다. 친구를 고르는 데는 천천히, 친구를 바꾸는 데는 더 천천히. 그만큼 친구는 우리 삶에 아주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친구에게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고 기쁨을 나누고 때로는 삶의 방향까지 결정하죠. 하지만 모든 친구가 당신의 삶에 좋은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어떤 친구는 당신을 지치게 하고 당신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당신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이제 그 위험한 4가지 유형을 하나씩 살펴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경쟁자형 친구. 겉으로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을 이기고 싶어 하죠. 당신이 자랑스럽게 일 얘기를 꺼내면 그 정도는 나도 해봤어 라고 대답합니다. 조언을 가장한 경쟁심. 기뻐해 줄 줄 알았는데 왠지 모르게 찝찝합니다. 이런 친구와는 경쟁의 구도를 만들지 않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무의식적인 비교나 질투를 피하려면 대화 주제를 조심스럽게 선택하세요. 또는 이건 너랑 상관없는 얘긴데 말이지 하면서 선을 긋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난 너랑 경쟁하고 싶은 마음 없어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자아도취형 친구. 내 얘긴 관심 없고 자기 얘기만 끊임없이 늘어놓는 친구. 딱 떠오르는 사람 있죠? 내가 고민을 꺼내면 아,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하면서 결국 또 자기 얘기로 돌아갑니다. 이들은 대화의 공간을 그저 자기 말로 채우고 있을 뿐입니다. 이럴 땐 함께 활동하는 걸 추천합니다. 영화를 보거나 운동을 하거나 같이 무언가를 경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또는 여러 명이 있는 자리에서 만나면 대화를 독점하지 못하게 할 수 있죠. 세 번째, 착취형 친구. 너밖에 없어. 너니까 말하는 거야. 처음엔 감동처럼 들리죠? 하지만 그 말엔 은근한 책임과 부담이 숨어 있습니다. 착취형 친구는 항상 당신이 곁에 있어주길 기대합니다. 당신이 필요한 존재로 느껴져 처음엔 뿌듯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치고 피로해지고 감정이 고갈되죠. 이럴 땐 구체적인 약속으로 거리를 설정하세요. 이번 주는 바쁘니까 금요일 저녁에 보자. 프로젝트 끝나고 연락할게. 이렇게 말하면 관계는 훨씬 건강해집니다.
네 번째, 흠잡는 친구. 당신의 모든 말과 행동에 작은 흠을 찾아내는 친구. 칭찬은 없고 비판만 가득한 사람. 이들은 어쩌면 어릴 적부터 비판받으며 자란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남들에게도 똑같이 행동하죠. 문제는 그들과 함께 있으면 내가 형편없는 사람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이럴 때는 그 사람에게 직접 말하세요. 내가 날 기분 상하게 하려고 한 건 아니란 거 알아. 근데 자꾸 흠만 얘기하니까 내가 진짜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져. 처음엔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친구라면 자기 행동을 돌아보게 될 겁니다. 친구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소중하다는 이유로 당신을 해치는 관계를 계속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관계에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과는 용기 있게 거리를 두세요. 몇 명쯤 안 보고 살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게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이 누군가에게 독이 되는 친구는 아닌지 그것부터 돌아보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인간관계를 돌아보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성장과 행복 늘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